토스트, 그리고 볶음면, 빵, 고기 뭐 이렇게 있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아까 전에 보신 것처럼 되게 많지는 않은데 뭐 한 끼 먹는데 크게 문제 없으니 오늘 아침 조식을 먹겠습니다. 네. 수박 주스, 수박 주스. 100% 무극 수박 주스. 안녕하세요, 1호기입니다. 오늘 7시 51분 아침인데요. 어제 너무, 너무 늦게 와서 너무 피곤하네요. 너무 못생겼네. 잘 안 보이네요. 안경 안 껴서 그러나? 예, 잠시 후에 보겠습니다, 여러분.
왜 이렇게 안색이 안 좋아 보이시죠?
피곤해서.
<laughs>
피곤해서. 피곤해가.
너무 피곤해 보이는데.
피곤하지?
네.
이게 지금 숙소가 내가 한 며칠이 4일인가 5일을 잤는데, 아까 전에 우리 인턴 숙소도 갔다 왔는데 내 숙소가 더 좋지?
네. 훨씬 좋죠.
이게 내가 보면 디테일이 다르잖아.
훨씬 좋죠.
이거 침대도 아까 전에 침대 몇 번? 4번 된다고? 한 번?
한 번, 두 번.
두 번? 세 번? 네 번?
똑같네요. 똑같은 크기네요.
똑같다고. 이렇게.
네.
그래서 혼자 잘 때 이제 침대 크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돼, 이렇게. 이렇게. 여러분, 이 침대 정말 이게 침대가 너무 좋아. 왜냐면 이 보면 이 스프링이 아까 그 침대하고 좀 다른 것 같은데, 이거 보면 이렇게 이거는 딱 대여서 이렇게 있으면 침대가 훅 떨어진 게 아니고 이게 딱 받쳐져.
아, 거기는 허리 안 아플 것 같아요. 저는 푹 들어갔는데. 그러니까요.
그래서 너무 좋아. 이게 침대가 좋아요. 뭐지 뭐라 하면 내 건가? 긴 거 없지? <laughs> 그래서 침대가 너무 좋아요. 다만 이게 보시면 오시면 여기 있어요. 이 공간들 보시면
음.
여기 좀 짧아. 이게 폭이 거리가 이거 좀 짧아.
그 별로네요.
그 이쪽으로 올 수 없는데 그래갖고 아, 단점 뭐 이 의자 너무 무거워. 아, 씨, 이거 완전
그 들 일이 없잖아요.
아니 이거 뭐 노트북 갖고 나 열심히 일하니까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하면 되고, 하면 되고.
아, 앉을 때.
그럼 와인 있는데 이거 와인 있는데 돈 좀 모아야 되겠지.
돈을 내야 되죠.
와인 마실 일이 없으니 맥주 말고는. 그리고 여기에 디지 과자 또 있는데요. 과자도 뭐 다 이거 보시면 금액이 얼마인지 다 나와 있어요.
저, 네.
그래서 나 어제 맥주 좀 마셨고, 아이고, 이거 안 되네.
제 방보다 훨씬 많네요, 간식이.
아, 그렇지. 왜냐하면 이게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는 그 모던, 모던, 앤틱.
모던. 저희 집은 뭐였죠? 앤틱. 모던 더
모던 거하고 antique은 다른 거니까. 그리고 이 그림, 이 참 자연 풍경 내 같은 느낌이잖아 지금. 내추럴.
예뻐요.
내추럴. 내 같은 느낌이고. 그래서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좋아요. 이거 5만원 같이 우리가 3명 다 5만원 정도의 가격으로 부가세 포함했는데, 여기가 아늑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나무와 인테리어들이 이게 잘 돼 있어요. 여기 아까 전에 창문은 또 이것도 퀄리티 달라. 자, 창문의 퀄리티도 많이 빨리 끄시네. 그러니까 볼게요.
처음 열어보시나요?
처음에는 열어볼 일 없어요. 이게 다르죠. 아까 여는 게 이게 디자인이 완성이 다르잖아. 열었어.
우와.
그 아까 그 이상 이거 갖고 훅 훅 하고 다르죠. 이게 좀 퀄리티가 좋아요.
퀄리티가 좋네요.
그래서 여성 두 분, 남성 두 분, 아 여성 두 분이 침대 잘 수 있게, 남성 두 분이 자기에는 그냥 싫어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남성분들은 크면 되는데 굳이 한 침대에 한 놈 바닥에 재워도 되게 싫어요.
크기는 되는데.
그래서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불도 이 스위치마다 안 되네. <laughs> 아까 됐는데 아니야.
아,
하여튼 뭐 이렇게 됐는데 뭐고 여기도 스탠드 있는데 다 될 건데 안 되네.
스탠드도 있네요.
<laughs> 그래서 아까 됐는데. 그리고 호텔 옆에 있어요. 여기 되잖아. 이거 붙여지고 여기가 잠자리 옆에 이거 다 스위치 다 되고. 아니 양이 뭔지 모르겠네. 일단 맞춤형 딱 되고요. TV가 그 다른 데에 비해서 화질이 좋아요. 이 TV가 LG TV인데 여기에 들어온 수신의 화면이 깨끗해 깨끗해. 이거 봐. 엄청 깨끗하지?
저희 TV랑 달라요. 난 베트남 TV가 다 그냥 <laughs> 화질 별론 줄 알았는데.
다르지? 아니지. 퀄리티가 다르다고. 이거 같은 가격인데 퀄리티가 이게 달라. TV 봐. TV 선명도가 다르잖아. 이게 다르고. 한 가지 더. 딱 보시면 욕실로 할게요. 욕실로. 욕실로 가보세요. 욕실로 가볼게요.
자, 역시 보면, 자, 들어가. 역시, 자, 이 전체 모드람이 보시면 벽으로 깨끗하잖아. 여기 이런데. 그리고 전반적으로 아까 봤을 때 이 밑에도 이런 밑에 부분도 곰팡이 이런 것도 없고 깨끗해요. 여기 호텔이 리모델링 한 데가 얼마 안 돼서 깨끗해요. 그리고 호이끼엠 호수에서 5분 정도밖에 안 되는데 괜찮아요, 진짜. 엄마 근데 지도로 봤을 때는 먼 것처럼 느껴지는데 얼마 안 걸려.
좋네요.
그래서 나도 그 아고다 사진 봤을 때 하고 많이 고민했었는데 괜찮아요. 그리고 보고 물 잘 나오고, 여기 보시면 변기물 잘 내려가고 깨끗해 전반적으로. 다만 좀 아쉬운 건 이런 거. 아마 삼성 호텔이니까 이 뭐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줘요. 칫솔하고 치약이 다 주는데 이런 건 다 주긴 한데 뭐가 좀 아쉽냐면 이런 거 샤워 씻는 거, 이건 이제 공용 요런 것들이 좀 아쉽고, 그리고 여기 이것도 똑같이 호텔 찍어놨지만 이렇게 가구로 돼서 쓰는 거, 쪼매나게 샘플 형태가 아니고 그냥 욕조가 있다는 거.
음,
욕조가 내가 이거 볼게요. 약간 1인용이야. 이게 두 명 할 수 없어. 이렇게 쓰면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당겨 와인에 딱 당기면서 안 썼죠.
딱이네요. 쓰셨었나요? 쓰셨어요?
쓸 시간이 없으니까. 그래서 지금 이제 가기 전에 시간이 남으니까 좀 써야 되나. <laughs> 욕조 이렇게 해갖고 다 묻고. 근데 베트남에 이렇게 조금 삼성급 호텔 같은 경우에 욕조가 없는 데가 많아요. 욕조가 없고 그냥 샤워 부스로 이렇게 되어 있는 데 있어요.
어,
그래서 여기 딱 해가 딱 씻어서 누구니?
제 방에 없었잖아요.
까꿍! 뭐 이렇게 <laughs> 까꿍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정도의 그렇죠.
부담스럽네요.
그리고 이제 이 여기의 단점은 한 가지 있어요. 뭐냐면 이게 다 잘 되는데, 자 보세요. 다 잘 되는데 얘가 따뜻한 물 나오는 게 딴 거에 비해서 조금 이렇게 덜 따뜻해요.
아,
확 뜨겁다 이런 거 안 돼.
뜨거운 걸 원하시나요?
아니 그건 아니지만 그냥 따뜻한 거야 한데 너무 그냥 우리가 물론 아 뜨거는 아니고 따뜻하다 정도, 그 정도가 좀 물에 물 나오는 거 찬물은 잘 나오고.
어느 정도 따뜻하면 좋은 음, 음,
그래서 전방적인 여기에 호텔의 이 방에 대한 컨디션의 퀄리티는 최고. 제가 이제까지 기존에 우리가 2009년에 와갖고 그쪽에 홍노호텔 좋아요.
음.
갖고 얼마 전에 한배호텔도 가갖고 거기 못지않게 여기 또 괜찮아요. 다만 아쉬운 건 뭐냐면 그 한배호텔 그렇고 기존 호텔들은 서비스 부분, 오늘 아까 전에 실크 호텔도 갔지만 안내 데스크에 대행하시는 분들, 문 열어주고 뭐 이런 부분들이 그게 많았지만 여기는 없어요.
아,
한 명밖에. 그래서 밤에 한 명밖에 없어요. 고객 서비스 부분이 좀 약해요.
맞아요.
그리고 지금 조용하죠.
네.
조용하지, 아무도 없으니까.
근데 여기 암만 해도 베트남은 원래 전체가 다 방음이 안 돼요. 옆집에 뭐 하면 애기 우는 소리 이런 게 들려요.
어,
그래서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, 이 정도 깨끗한 방이면 베스트, 베스트.
저도.
한 가지 포인트 더 있습니다. 화장실에, 욕조에. 아, 이게 뭐냐면요. 자, 욕조에 이런 좀 디테일한 게 아닌데 이거 딱 여기가 전기 안 들어가도록 하려면. 근데 몰랐어요. 불 들어오죠. 근데 나 몰랐어요. 이걸 어떻게 꺼내지 몰랐어.
몰랐어요?
그러니까 화장실 불 껐고, 예를 들면 이거 껐어. 얘 불을 여기에 지금 아까 보신 것처럼 여기에 불을 끌 줄 몰라. 여기에 불이 계속 얘를 끌 줄을 몰라. 아, 이거 왜 안 꺼지지? 아씨, 왜 안 꺼지지? 아, 얘 하면 왜 안 꺼지지? 아이씨. 그래서 제가 결국 한 3일을 그냥 잤어요, 이렇게. 그래서 불 끌 줄 몰라가. 그래가 그거를 언제 한다 며칠 전에 아이씨, 여기 불 끄는 게 내가 이거 누르니까 불 꺼져. 이거 누르니까 이거 불 꺼져. 아씨, 바보 씨. 그랬습니다. 예. 그리고 안에 또 보시면 금고하고 금고하고 다 돼 있고요. 이거 세탁할래 뭐 할래. 제가 오늘 청바지 하나 세탁했는데 세탁 비즈예요. 세탁 클리닝. 근데 이제 딴 데에 비해 조금 비싼 것 같은 느낌 들어요. 청바지를 하나 했는데 이게 퀄리티 좀 다르네요. 이렇게 세탁물 이거 담아줘요. 세탁물을. 그래서 그거 다는 거, 아, 여기 3,000원, 2,000원, 3,000원 이렇게.
음. 오, 파는 것 같아.
이게 그냥 퀄리티가 최고. 요건 퀄리티, 요거 1,000원, 요거 1,000원이겠지.
좋다. 아,
그래서 세탁하는 데서 3,000원. 옛날에 한배호텔에서 세탁했을 때 개당 1,000원 했던 것 같은데 그거보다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이거 한 번 할 때 요렇게 주더라고요.
음, 괜찮네요.
퀄리티 좀.
네, 좋네요.
그리고 아까 보신 것처럼 와인바.
아, 저 이게 제일 부러웠어요.
이게 이제 얘 다르죠. 이게 종류가 달라요. 그래서 먹을 수 있는 게 많아요. 그리고 이 호텔 근처의 단점은 편의점이 없어.
맞아요. 있긴 있는데, 멀어.
이 호텔 근처에 가면 옛날에는 이 근처에 편의점이 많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많이 망한 것 같아요. 없어요, 잘. 가려면 5분 이상 가야 돼서. 그래서 그냥 먹어요. 뭐냐면 콜라 1,000원, 그리고 또 뭐 맥주 뭐 한 1,500원, 2,000원 하니까 그냥 먹었어요. 그냥. 귀찮았어. 그런 거. 하여튼 이 호텔은 정말 괜찮아요. 베스트. 가격 대비.